주력 부상자만 5명, 핵심 수비수는 퇴장 징계로 여전히 아웃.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의 빌라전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연패에 빠진 건데요. 3경기 연속으로 선취 득점 후 역전패 당하는 흐름이 계속됩니다. 주력 선수들의 공백으로 인한 수비 불안과 아쉬운 마무리로 인해 리드를 지키지 못하면서 역전패가 계속되고 있죠. 다가오는 맨시티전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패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맨시티전에서도 공격 라인을 높게 올리고 공격 참여 선수를 과하게 늘리면 공 뺏기고 실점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질 겁니다. 중원에서 좋은 패스를 찔러줄 선수도 없어 공격 루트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요. 수비의 핵심인 반더벤과 로메로 없이 풀백 4명으로 이루어진 수비 라인으로 맨시티의 강한 공격력을 제어하기도 어렵죠. 그러나 희망의 요소도 보입니다. 손흥민을 이용한 라인 브레이킹과 중원에서의 연계 플레이로 위협적인 공격이 여전히 나오고 있어 그나마 다행입니다. 마무리가 그저 아쉬울 뿐이죠. 게다가 펩시티 킬러로 불리는 손흥민의 존재 자체도 토트넘에게는 희망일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과르디올라 체제의 맨시티 상대로 7골 3어시를 기록할 정도로 맨시티에겐 요주의 선수이기 때문이죠. 이번 맨시티전에서 두 가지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는 포스테코글루의 전술 변화, 둘째는 손흥민의 공격 포인트입니다. 빌라전에서도 한결같이 강한 압박으로 공격 축구를 구사하던 감독이 리그 최강 맨시티 상대로는 어떤 카드를 꺼낼지, 그리고 펩시티만 만나면 좋은 활약을 했던 손흥민이 골이나 어시를 기록할지 궁금해지네요.